여준아! 우와! 하윤이 어딨어?
아빠를 받아서
안 추워? 하윤이도 뛰어가. 아빠 옆에 아빠 낚시하고 있대.
엄마가 안 와도 돼.
어? 여준아! 여준아, 수영은 하지 마. 날씨가 조금 바람이 좀 부네. 알았지? 아니야, 하윤이도 이렇게 뛰어다녀. 이거 놓고. 하윤이도 수영하지 말고 오빠처럼 뛰어다녀. 아, 입수는 하지 말지! <laughs>
엄마가 안아주래.
여기에서 안 하시면 안 돼.
하나님 무서워. 눈을 자꾸 와.
물이 자꾸 와? 하윤아, 봐봐. 이렇게 노는 거야. 이리 와봐, 애기. 이리 와. 오, 차가워, 물 차가워. <laughs> 하윤아, 물 한 번씩 만져봐. 하윤이 물 한 번씩 만져봐. 괜찮아?
어.
와, 파도가 하윤이한테 온다. 하윤아, 엄마한테 뛰어와. <laughs> 어, 괜찮아. 와, 차가워. 하윤이 지금 무슨 집 만들고 있어요? 꽃게집이요?
어, 이거, 이거랑, 이거, 아, 똑같네요.
하윤이 래시가드하고 그거하고 색깔이 똑같아요? 네.
똑같아.
어, 빨간색. 오빠는 어딨어? 오빠 뭐해?
나는 뛰고 있어.
오빠는 수영하고 있어. 하윤이 모래놀이 재밌어요?
엄마랑 같이 했어.
그래, 엄마하고 같이 해보자. 하윤이 뭐 만들고 싶어?
머리 있어요.
하윤이 뭐 만들고 싶은데?
어, 호재기.
꽃게집? 엄마 집 좀 만들어주라.
에? 엄마지 안 때려주세요.
네, 고마워요.
어디 엄마?
멋진 집 만들어주세요.
설마! 설마! 설마 그건 아니지? 설마 그건 아니지? 오, 설마 그건 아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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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지? 엄마 옷 없어! <laughs> 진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